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내 마음속에 그리어 볼 때 하늘의 별 울려 퍼지는 데서 주님의 권능 우주에
이 절로 함께 고백하시겠습니다.
숲속이나 험한 산 골짜기에서 지저귀는 저 새소리들과 고요하게 흐르는 시냇물은 주님의 솜씨 노래하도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 하나님
주 하나님 독생자 아낌없이 우리를 위해 보내주셨네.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신 주 내 모든 죄를 구속하셨네.
사 절로 찬양하시겠습니다.
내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올 때 저 천국으로 날 인도하리. 나 겸손히 엎드려 경배하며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라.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아멘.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아멘.
어둠을 찢으신 한 줄기 빛이 우리에게 임했네. 그 아름다움이 영원한 나라에 우릴 초대하네.
그 아름다움에 우리 살아가네. 이미 완성하고 이루신 당신의 영광, 하나님 나라 우리 모두 함께 이뤄내 주의 나라. 영원한 교제 우릴 초대하네. 당신이 밝히신 그 나라 안에서 영원한 교제에 우릴 초대하네. 당신이 밝히신 그 나라 안에서 어둠을 찢으신 한 줄기 빛이 우리에게 임했네. 그 아름다움이 영원한 나라에 우릴 초대하네. 그 아름다움에 우리 살아가네. 이미 완성하고 이루신 당신의 영광, 하나님 나라 우리 모두 함께 이뤄내 주의 나라. 영원한 교제에 우릴 초대하네. 당신이 밝히신 그 나라 안에서 영원한 교제에 우릴 초대하네. 당신이 밝히신 그 나라 안에서 영원한 교제에 우릴 초대하네.
당신이 밝히신 그 나라 안에서 영원한 교제 우릴 초대하네. 당신이 밝히신 그 나라 안에서 사랑이 찾아오지 못할 것 같던 곳, 빛이 절대 바라지 못할 것 같던 곳, 지치지 않는 그 사랑이 찾아내 밝히시네. 사랑이 찾아오지 못할 것 같던 곳, 빛이 절대 바라지 못할 것 같던 곳, 지치지 않는 그 사랑이 찾아내 밝히시네. 영원한 교제에 우릴 초대하네. 당신이 밝히신 그 나라 안에서 영원한 교제에 우릴 초대하네. 당신이 밝히신 그 나라 안에서 영원한 영원한 교제에 우릴 초대하네. 당신이 밝히신 그 나라 안에서 영원한 교제에 우릴 초대하네. 당신이 밝히신 그 나라 안에서 어둠을 찢으신 한 줄기 빛이 우리에게 임했네. 그 아름다움이.
아멘.
할렐루야. 예.
붙잡아 주시옵소서. 주의 인자하심이 큽니다. 주의 헤세드의 은혜가 아버지 우리의 인생 가운데, 우리 교회 가운데 충만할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일하시며 붙잡아 주시옵소서.
주의 인자는 끝이 없고 그의 자비는 무궁하며 아침마다 새롭고 늘 새로우니 주의 성실이 금이라 성실하신 주님. 주의 사랑은 끝이 없고
아멘.
그의 공의는 영원하며 아침마다 새롭고 늘 새로우니 주의 성실이 금이라 성실하신 주님. 주의 보호는 끝이 없고 그의 말씀은 풍성하며 아침마다 새롭고 늘 새로우니 주의 성실이 금이라 성실하신 주님. 아침마다 새롭고 늘 새로우니 주의 성실이 금이라 성실하신 주님. 아침마다 새롭고 늘 새로우니 주의 성실이 금이라
마지막으로 한번 찬양하겠습니다.
아침마다 새롭고 늘 새로우니 주의 성실 금이라 성실하신 주님, 성실하신 주님.
할렐루야. 주의 인자하심이 성실하신 줄 믿습니다. 아, 오늘 말씀을 통해서 각자에게 주신 그 음성이 있을 텐데, 그 메시지가 있을 텐데, 어, 말씀의 은혜 가운데 푹 잠겨서 우리가 일주일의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아침마다 눈 뜰 때마다 하나님의 헤세드를 기억하면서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우리 성도님들을 아침에 일어날 때 헤세드 이러면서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렇게 하고선 우리의 삶을 살 때, 우리 직장에서, 일터에서, 우리 가정의 모습 가운데서 하나님 말씀 가운데에서 온전한 모습들이 보여질 때, 여러분, 우리가 좌절하고 낙심하고 절망 가운데 슬퍼하는 것이 아니라 그런 상황 가운데서 예레미야 선지자가 그랬던 것처럼 두 손을 들고 하나님을 송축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러한 우리 가정이지만, 우리 직장이지만, 내 친구지만, 나의 모든 관계 가운데에서도 일하실 하나님의 언약적인 사랑을 제가 기대합니다라고 우리가 두 손 들어서 하나님을 송축할 수 있는 우리 모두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예, 기도하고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언약 시리즈 전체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신 그 한 음성 한 음성이 우리의 심령의 밭에 모두 심겨진 줄로 믿습니다. 한 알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고 모두 우리의 심령 밭에 심겨져서 아버지의 성실하심의 그 능력 가운데, 아버지의 그 구속의 경륜 가운데 때가 되매 우리 안에 심겨졌던 그 말씀의 씨앗들이 열매를 맺고 우리 가운데서 그 언약적인 사랑의 결과물들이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거하는 곳곳마다, 우리가 발 디딛는 곳곳마다, 우리가 스치는 모든 인연마다 아버지 주의 이 언약적인 사랑의 은혜가 선포되어지게 하시어서 우리를 통하여서 우리가 거하는 모든 곳마다 하나님의 임재가 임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나님 앞에 영광의 박수.